세상에는 정말 많고 많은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각 사람들의 생김새도 또 뭐 사는 형편, 그 처지 모두가 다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날 때부터 부잣집에서 태어나서 소위 세상말로 팔자 좋게 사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가난한 집에서 태어나서 출발부터 그저 고생으로 시작해서 고생으로 끝나는 그런 인생도 있습니다. 그러니 이게 정말 팔자 소관인가? 그냥 그대로 끝나버리고 마는 것인가? 그냥 부자로 사는 사람은 다행이고 가난하게 한평생 사는 사람은 그것으로 그냥 끝나고 마는 것인가? 정말 그렇다라고 한다면 어쨌거나 한평생 잘 살면 그만인 것입니다. 남을 속이든지 빼앗든지 간에 한평생 내 한 몸 잘 먹고 잘 살면 그만이 아니겠습니까? 사실 오늘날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러한 가치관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다르게 말씀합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가 어떤 모양으로 한평생을 살았든지 간에 인생이 피할 수 없는 종착역을 맞이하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죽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죽음, 이 죽음 이것이 정말 공평한 거예요. 사실 우리에게 죽음이 있기 때문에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부자도 죽고 가난한 자도 죽습니다. 빼앗는 사람도 죽고 빼앗기는 사람도 죽어요. 뭐 약한 사람이 죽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힘 있는 사람도 다 죽습니다. 이 죽음을 피할 사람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죽음 앞에서는 정말 만인이 다 공평한 것입니다. 그런 거로 안 죽으려고 발버둥 칠 것이 아닙니다. 오래 살려고 발버둥 친다라고 해도 여러분 죽음을 피할 자는 아무도 없는 거예요. 뭐 요즘 오래 살기 위해서 별짓들을 다 합니다만은 그러나 따지고 보면요, 몇 년 더 산다는 거 그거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인생이 땅에서 사는 그것뿐만 인생이라면 그러면 뭐 이렇게 살든지 저렇게 살든지 뭐 한평생 잘 먹고 잘 살면 되는 것이겠죠. 그러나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도 머지않아 어느 날 바로 그 종착점에 서게 될 것입니다. 따지고 보면요, 산다는 것, 짧은 인생 잘 먹고 잘 살면 그게 몇 년이나 되겠느냐는 말입니다. 나이 다 드신 분들은 아마 많이 느끼고 계실 겁니다. 생각해보면요, 너나 할 것 없이 세월이 너무 빠른 거예요. 세월이 너무 빨라요. 세상에는 죽지 않으려고 발버둥 치는 사람들도 있지만 늙지 않으려고 안간힘을 쓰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여기에 계신 젊다고 생각하시는 젊은이 여러분, 죽음을 피할 수 없는 것처럼 늙는 것, 그거 피할 수가 없다는 것을 명심하고 살아야 하는 거예요. 젊음이라는 게요, 한없이 계속되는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 젊음의 때를 잘 보내야 됩니다. 성경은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며 살아야 된다라고 청년들에게 권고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시력 하나만큼은 정말 좋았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의 은혜로 뭐 좋은 편이긴 합니다만 조그만 어두운 곳에 가면 돋보기를 써야 됩니다. 보이지가 않아요. 세월이 가니까 별 수 없는 거예요. 언젠가 저 먼 곳에 장례식을 갈, 갈 때였었는데 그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왜 휴게소에 가면 리아가에다가 뭐 이 물건 저 물건 잔뜩 그 만물 장사하시는 분들 있죠. 그거 가면 없는 게 없어요. 없는 게 없어요. 그때 거기 보니까요, 휴대용 돋보기가 있더라고요. 휴대용 돋보기. 그래서 제가 그걸 보면서 만지작 만지작 하고 있었어요. 제가 살 생각으로 만지작 그런 건 아닌데 만지작 만지작 하고 있으니까 모 집사님께서 지갑을 딱 꺼내시더니 주인에게 여기 있습니다 하고 딱 주는 거예요. 제가 사달라고 한 것도 아닌데, 아, 그때는 사실 절박하게 그 뭐 돋보기가 필요한 때도 아니었었는데 그렇게 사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우리 대열에 들어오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이런 거예요. 졸지에 제가 그냥 그때 돋보기당에 일찍이 가입을 했더랬습니다. 아직까지 그 돋보기 잘 쓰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사주신 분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앞으로 고속도로 휴게소뿐만 아니라 어디서든지 제가 뭘 만지작거리고 있을 때 계속 알아서 잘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거 별 수 없는 거예요. 별 수 없어요. 가는 세월 막을 수 없고 얼굴에 주름살 지는 거죠. 아무도 막을 수 없는 거란 말입니다. 그런 거로 늙는 것이 흉한 것이 아니라 늙지 않으려고 발버둥 치는 것이 더 흉한 거예요. 다만 잘 늙어야 됩니다. 곱게 늙어야 하는 거예요. 이 피부를 두고 하시는, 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 껍데기가 아니라 인생이 잘 늙어야 하고 아름답고 곱게 늙는 인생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은 어차피 한 번 죽는 것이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인데 어떻게 죽지 않겠다고 발버둥을 칠 것입니까? 다만 여러분, 이 점을 유념하실 것입니다. 어떻게 살 것인가 보다 어떻게 죽을 것인가가 더 중요하다는 점입니다.
잘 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잘 죽는 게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인생이 죽음으로써 끝나버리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 심판이. 창조주 하나님께서 정하신 법칙입니다. 뭐 하나님이 있다 없다, 나는 믿는다 안 믿는다에 상관없이 그 어느 누구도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이 숙명 앞에 거역할 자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 어떤 인생이라도 창조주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이 원리를 따라서 모두가 다 하나님 심판 앞, 심판대 앞에 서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이것 때문에 소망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뭘 소망하며 삽니까? 따지고 보면 바로 그날, 그 디데이, 그때를 소망하며 사는 거예요. 이 땅에서 좀 어렵게 살아도, 힘들게 살아도, 남보다 좀 약하게 살아도 우리에게는 그날이 있기 때문에 능히 견딜 수가 있는 거예요. 철학자 임마누엘 칸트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지옥과 천당은 반드시 있어야 한다. 있다 없다 시비하기에 앞서 반드시 있어야만 한다. 이런 말을 했어요. 왜 그러냐? 이 세상에는 모순이 많고 불의와 불평등이 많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만일 천당과 지옥이 없다면 하나님의 공의는 무너진다. 이런 말을 했어요. 그래서 천국과 지옥은 반드시 있어야 된다라고 철학자 임마누엘 칸트가 말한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천국과 지옥은 인간의 요청에 의해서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공의에 의해서 하나님이 만드신 바요, 또 하나님 자신이 말씀하신 바 그 약속대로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심판이 있기 때문에 깨끗이 죽음을 맞는 거예요. 잘 살았건 못 살았건 이제 거기서부터 깨끗이 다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가끔 기독교의 유명한 분, 순교하신 분, 또 훌륭한 업적을 남기신 분들의 삶을 기억하면서 무슨 기념사업을 한다, 또는 그분의 생가를 복원한다, 뭐 이런 일들을 많이 하는데요. 물론 이런 기념사업을 통해서 후세들에게 믿음의 소중함을 가르치고자 하는 목적이 있긴 있습니다만, 그런데 좀 더 신앙적으로 생각해 보면요, 이 개인적인 기념사업이라는 것, 이거 별로 좋은 게 아닙니다. 사울을 보십시오. 그가 자기 기념비 세우려다가 망하지 않았어요. 성경의 교훈은요, 인간의 기념비, 이거 하나님이 좋아하시지 않는 거예요. 결국 죄가 뭡니까? 인간이 자신들의 기념비 세우려는 그게 죄인 거예요. 뭐 이 땅에 기념비를 남기면 또 무엇합니까? 깨끗이 순교했으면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헤아림을 받을 것입니다. 상을 받아도 거기서 받고 칭찬을 받아도 거기서 받을 거라고.
여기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소망이 있는 것이거든요, 여러분. 여러분 살면서 너무 자기 기념비 세우려고 하지 마십시오. 뭘 세상에 남기고 간다고들 하는데요. 뭐, 뭘 남기긴 뭘 남기겠습니까? 남기고 가는 게 부끄러운 것이요. 특별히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움을 당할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살 것인가 보다 어떻게 죽을 것인가를 생각하며 살아야 되는 겁니다. 어떻게 많이 모을 것인가가 아니라 어떻게 잘 쓰고 죽을 것인가, 여기에 목적을 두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살아야 고상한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어떻게 살 것인가에 집착하며 살면요, 삶이 추해집니다. 그러나 어떻게 잘 죽을 것인가를 생각하면서 살면요, 그 삶이 아름답고 고상해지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한 부자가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어떻게 살았느냐? 최고급 옷을 입고 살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색 옷이란 당시 로마 황실에서나 입던 옷이었고, 고운 베옷이란 이집트에서 직조한 부드러운 최고급 옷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가 얼마나 호화스럽게 살았느냐? 날마다 잔치, 날마다 파티를 열었다는 거예요. 일 년에 한두 번 잔치하기도 힘들 텐데 이건 뭐 날이면 날마다 거창한 파티를 열고 즐겼다고 하니 이 정도면 그 호화스러운 삶을 짐작할 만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부자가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해서만 생각을 했었지 어떻게 죽을 것인가에 대한 생각은 안 하고 살았더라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부러움을 많이 샀죠. 언제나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살았는데, 그런데 그런데 말입니다. 그 어느 인간도 거역할 수 없는 그날이 그에게도 어김없이 찾아오더라는 것입니다. 돈으로도 막을 수 없는 그 일. 아무리 진귀한 음식을 먹고 즐겨도 늙는 것을 막지 못하고요. 아무리 비싼 보약을 먹어도 죽음 앞에서는 어쩔 도리가 없는 겁니다. 자, 이 정도니 그 장례식은 얼마나 호화스럽겠습니까? 가끔 장례식을 집례하기 위해서 병원 영안실에 갈라치면 어떤 집안이요, 정말 굉장하더라고요. 그 많은 화환, 하여간 그 크고 비싼 화환이 얼마나 많은지 갖다 놓을 데가 없어가지고 주차장부터 계속해서 그냥 양쪽으로 그냥 세워놓았는데 아마 화환만 해도 몇백 개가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 정말 이게 중요한 걸까요?
여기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 이 부자를 보십시오. 호화스러운 장례식과는 상관없이 그는 음부, 하데스, 곧 지옥에 떨어지고 맙니다. 그런데 그 부잣집 문 앞에서 잔치 끝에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으며 지냈던 거지 한 사람이 있었어요. 이름하여 나사로라 부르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주님께서 이 부자의 이름은 거명조차 하시지 않습니다. 그냥 한 부자라고 하시는데 그 가난했던 그 거지 세상 사람들에게 뭐 이름이나 불렀겠습니까? 저 거지 하지 않았겠어요? 그런데 그 거지의 그 이름을 부르고 계시더라는 것입니다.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습니까? 세상에서는 이 부자의 이름이 많이 알려졌고 불려졌지만 죽고 보니까 그 이름조차 불러주시지 않습니다. 부고장에 보면요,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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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안의 대인 대인 누구누구 이런 굉장하게 이름이 납디다만 세상에서는 아무리 대인이라고 일컬음 받을 만한 그런 이름이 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죽음 이후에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 생명의 명단에 그 이름이 없는 사람, 그래서 그냥 한 부자였던 사람이라고만 소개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 나사로도 죽었어요. 이들이 몇 살까지 살다가 어떻게 죽었는지는 모릅니다. 이들의 삶의 모습을 짐작컨대 부자는 오래오래 호화스럽게 살다가 죽었다면 이 거지 나사로는 병들어 죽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부잣집 문 앞에서 구걸할 때 개들이 와서 그 상처를 핥았다고 하니 비참하게 삶을 마감했을 것 같습니다. 누가 뭐 장사나 제대로 치러 주었겠습니까? 그저 거적대기에 둘둘 말아서 뭐 아무 구덩이에다가 집어 던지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죽음 그 이후는 전혀 다릅니다. 부자가 당하는 고통을 성경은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부자가 지옥에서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보니까 자기 집 앞에서 음식 부스러기를 얻어먹던 그 거지 나사로가 아브라함의 품에 안겨져 있습니다. 그런데 자기가 얼마나 고통스러웠던지 이렇게 말합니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그 나사로를 시켜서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에 한 방울만 떨어뜨려 주도록 하십시오. 이런 부탁을 합니다. 물 한 잔도 아닌 손가락 끝에 찍은 물 한 방울입니다. 그런데 단번에 거절당합니다. 그럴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건 세상에서의 얘기고 여기에서는 그런 것이 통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이때 부자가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거 살았을 때 좀 진지하게 생각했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죽고 나서 생각하니 이게 문제더라는 것입니다. 아무튼 이 부자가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 그렇다면 나는 기왕에 이렇게 지옥에 와서 고통 가운데 영원토록 살게 되었지만 세상에는 아직 내 형제 다섯이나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들도 나와 똑같습니다. 어떻게 살 것인가에만 열심을 품고 살고 있지, 어떻게 죽을 것인가에 대해서는 관심도 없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니 저들도 똑같이 이 고통 속에 들어오게 될 터인데 그 나사로를 보내서 이 고통스러운 곳에 오지 않도록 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런데 이것도 거절당합니다. 이유인즉슨 나사로가 나갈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미 세상에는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예수 믿으라고 전도하는 자들이 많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나사로가 갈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부자는 생각이 달랐습니다. 세상에 목사도 있고 전도자들도 있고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많이 있지만 산 사람이 전하니까 그들이 안 받아들이는데, 만일 죽은 사람이 기적 가운데 살아나서 그들에게 가서 정말 지옥이 있더라, 이곳에 오면 안 된다라고 전하면 그들이 그 복음을 받아들일 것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정말 그럴 것 같습니다. 기적을 보면 믿지 않겠느냐라는 거예요. 그런데 대답은 이렇습니다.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않으면, 세상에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의 말을 듣지 않는 사람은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서 전해도 듣지 않는 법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생각 한번 해보자는 것입니다. 내가 받은 이 복음, 내가 믿는 이 신앙, 이게 도대체 어떤 거냐는 말입니다. 죽은 자가 살아나서 전해도 듣지 않는 복음이래요. 죽은 자가 살아나는 기적, 이보다 죽은 자가 살아나는 게 이거보다 더 큰 기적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기적을 보여주면서 전해도 안 믿는다는 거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 안 믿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세상에 세상에 지금 내가 믿고 있다는 거예요. 죽은 자가 살아나와서 지옥과 천당이 분명히 있다고 전해도 듣지 않는 그런 세상인데 나는 어떻게 믿고 있느냐라는 거예요. 죽은 자가 와서 전한 것도 아닙니다. 기적을 보고 믿은 것도 아닙니다. 저는 가만히 생각해 봅니다. 이 본문을 읽다가 생각해 보니 내가 지금 예수를 믿고 있다라는 것이 얼마나 감격스러운지 몰라요. 죽은 자가 살아나 전해도 믿지 못하고, 못한다고들 하는데 나는 지금 하나님을 알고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을 뿐만 아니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실이 믿어지고 하나님의 심판이 두려운 것이 아니라 기다려지는 삶을 살고 있으니 얼마나 감사하고 또 감사한지요.
오늘 이 자리에 처음 나오신 분이 계십니까? 또 교회에 다니긴 해도 아직 믿음도 없고 그냥 다니기만 하시는 분이 계신가요? 그러나 성경이 증거하는 분명한 사실이 있는데요. 그게 뭔가 하면요, 하나님이 택하셨기 때문에 이 자리에 나오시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의지로 내 발로 나온 것 같지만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자이기 때문에 나올 수 있었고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셨기 때문에 나올 수 있게 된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 거로 오늘 처음 나오신 분들이나 아직 믿음도 없이 출석하시는 분들이라고 할지라도 이제 곧 주님께서 믿음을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주님이 믿음도 또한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그 믿음조차도 내가 스스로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이라. 선물이라. 그래서 택하신 자에게 그 믿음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에게도 곧 믿음이 선물로 주어지게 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말이에요, 본문에서 우리가 오해하기 쉬운 부분이 뭔가 하면요, 부자는 부자였기 때문에 음부에 떨어졌고 나사로는 가난한 자였기 때문에 천국에 들어가서 아브라함의 품에 안기게 되었느냐 하는 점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밝히 말씀합니다. 오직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어떤 인간의 선행이나 공력으로 구원을 받을 수가 없고 오직 하나님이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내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심을 믿을 때에 그 순간 이유 없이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그 하나님의 피로 내 죄가 깨끗이 씻겨지고 내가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고 성경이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런 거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부자는 부자이기 때문에 지옥 간 게 아니고 나사로는 가난했기 때문에 천국에 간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만 구원은 이 땅에서의 그의 위치나 지위와는 전혀 상관이 없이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또 그 구원의 기회는 이 짧은 인생 살아있는 동안에 결정되는 것이지 그 이후에는, 죽음 그 이후에는 전혀 기회가 없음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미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믿음을 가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하는 점을 생각해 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미 예수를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죽은 나사로가 다시 살아나와서 전하고 말고 할 것이 없는 이미 구원받은 자들입니다.
그래서 본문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메시지, 곧 그리스도인의 삶의 태도에 관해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본문에 등장하는 부자는 몰랐으니까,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인 줄 알았으니까, 그래서 자기 집 문간에서 구걸하는 나사로는 별 볼일 없는 하층의 사람으로 취급해서 무시하고 살면서 자기만 잘 먹고 잘 살면 된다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그래서 날마다 호화스럽게 살면서 잔치하고 생을 즐기는 일에만 관심을 가지고 살았을 것입니다. 몰라서, 몰랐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다르지 않느냐라는 말입니다. 부자는 몰라서 그랬지만 우리는 이제 아는 자들로서 어떻게 살아야 되겠느냐 하는 점입니다. 부자로 사는 게 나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이 땅에 부자들을 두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부요함의 축복을 약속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자라고 해서 그게 나쁜 것이나 뭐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닌 거예요. 다만 부자는 부자에게 주어진 의무와 책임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기 혼자 그 부, 어? 그 부를 소유하고 누리고 그렇게 살라고 주어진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부자가 그것 다 쓸 수 있습니까? 못 씁니다. 그런데 어차피 자기가 쓰지 못하는 그 잉여, 그 남은 재산, 그거 어디에 쓰여도 다 쓰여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기왕 쓰여질 것이고 없어질 것이고 자기가 아닌 누군가에게 돌아가게 되어 있는데 그걸 하나님의 뜻과는 다른 엉뚱한 곳에 잘못 사용들을 하고 사는 거예요. 그것으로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곳에 사용하니까 그것으로 곧 죄 짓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부자가 하나님의 심판이 있는 줄 알았더라면 이렇게 살지 않았을 겁니다. 자기가 가진 소유를 가치 있게 썼을 거예요. 정말 살아서 이 사실을 알았더라면 자기 형제들의 구원을 위해서 살았을 때 아낌없이 썼을 것입니다. 여러분. 불쌍한 나사로를 무시하지 않고 그를 위로하며 보살펴 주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많은 재물을 남겨두고 세상에 쌓아두고 갔을 법한 이 부자가 죽고 보니까, 음부에서 깨닫고 보니까 자기가 남겨주고 온 그 재물, 그 유산, 그들을 위한다고 생각하면서 다 이리저리 나눠주고 있는 그 주고 온 그 재산, 그것이 그 형제들을 구원하는데, 자기들의 자녀들을 구원하는데 아무런 소용이 없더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 남겨둔 재물 때문에 욕심부리고 싸우고 구원받는데 더 방해가 될 뿐이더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제 우리의 남은 생애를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벌써 여러분 십일월입니다. 한 해를 정리할 때가 되었습니다. 한 해만큼 우리의 남은 생애가 짧아졌습니다.
여러분, 가치 있게 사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인생이 아름답고 곱게 늙어야 됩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사는 일에만 집착해서 더 가지려고 부들부들 떨며 사는 인생은요, 가치 없는 인생입니다. 거기에 만족이 주어지지 않습니다. 무엇을 가졌다, 이루었다, 거기에 기쁨과 즐거움이 있는 게 아니에요. 인생의 삶은 하나님의 정하신 원리 안에서 살 때 기쁨과 즐거움과 만족과 행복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인생을 지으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지금도 생사화복을 주관하시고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떻게 죽을 것인가에는 관심도 없이 어떻게 살 것인가에만 관심을 두고 살면요, 이 세상에서 곤고한 인생의 삶을 살다가 잠시 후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는 더 큰 책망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해 주신 시간도 건강도 물질도 아름답고 가치 있게 사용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땅에만 집착하여 사는 삶이 아니라 어떻게 죽을 것인가, 어떻게 내 인생의 삶을 끝낼 것인가, 내 인생의 마지막 모습을 생각하며 사는 성도는요, 이 세상에서의 삶이 아름답고 복되고 고상한 삶이 되는 거예요. 비굴하거나 천박하지 않고 아름답게 복되게 살 것입니다. 적게 가졌으나 많이 가졌으나 그 가진 것이 그에게 복이 되고 많은 사람들로부터 칭찬과 존경을 받으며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기 위해서 사는 것입니까? 죽기 위해서 사는 것입니까? 세상 사람들은 살기 위해서, 잘 살기 위해서 열심히 산다라고 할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은 잘 죽기 위해서 사는 것이고, 죽음이 있기에 살 가치가 있다라고 믿고 사는 것이고, 죽음이 있기 때문에 이 땅의 삶이 억울하지 않고 불공평한 모든 일 가운데서도 공평하신 하나님이라고 노래하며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 때 살아도 날마다 잔이 넘치는 기쁨과 은혜 충만한 삶을 살게 될 것이고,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소망의 사람, 세월이 갈수록 그 얼굴빛이 소망의 빛으로 충만한 그런 사람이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은혜가 여러분에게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땅을 사는 자가 유념해야 할 일은 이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님을 명심하고 사는 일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